자, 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팔 일입니다. 앞에서 항공대학교 동영상 공통적으로 제공되는 동영상 제작했고 또 수강생들을 위한 동영상도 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십이월 일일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제 원서 시작을 하는 가천대학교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천대 시험은 이제 십이월 이십팔 일 금요일이고요. 그리고 현재 모집요강 나온 거로 기준했을 때는 일단은 겹쳐지는 학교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혹시 내가 얘기하는 것들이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항상 너희들이 전형일과 원서 접수는 본인이 확실하게 확인해야 된다. 내 정보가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확실하게 알겠지? 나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천대학교는 일단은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이번에 가천대가 물론 매년 그랬지만 이번에도 많이 뽑습니다. 그래서 일반 편입은 이백팔십 명, 그리고 학사 편입은 칠십오 명 어, 많이 뽑습니다. 자, 솔직히 말해서 전체적인 얘기를 하나만 크게 하면 가천대는 편입에서는 인기가 없습니다. 음, 그리고 솔직히 편입 준비하는 학생들 입장에서 많이 무시하는 학교 중에 하나인데 그거는 실질적인 정보를 많이 모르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옛날에 가천대가 경원대였을 시절과는 달라. 어, 경원대하고랑 그걸 했을 때 이름을 했을 때 이게 가천대로 이름을 바뀌고서는 가천대는 메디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다릅니다. 그래서 가천대는 계속 매년 수능 등급 자체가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가 생각할 때는 되게 좀 낮은 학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수능 등급으로는 되게 좀 높은 경향을 많이 띄어. 그래서 일단은 뭐 점수가 뭐 학원 모의고사 기준으로 뭐 십 퍼센트 이상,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이런 학생들은 관심을 굳이 안 가져도 돼. 너희들은 물론 상위권 학교를 갈 거고 뭐 정말 못 가도 뭐 국숭세단 아주대 인하대까지는 갈 테니까. 어, 근데 말을 다시 해서 점수가 평균 정도에서 앞뒤로 왔다 갔다 있는 학생들은 가천대는 충분히 목표로 해야 되고 그리고 반드시 합격을 해야 되는 학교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가천대랑 가천대보다 네임밸류가 위에 있는 학교랑 겹쳐지면 내가 동영상 따로 제작을 하긴 하겠지만 그러면 그 위에 학교를 쓰는 게 맞긴 맞습니다. 그런데 시험이 따로 떨어져 있잖아. 너가 말 그대로 이걸 시험을 안 봤을 때 이걸 시험을 봤을 때 다른 학교를 피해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개인적으로 점수가 뭐 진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점수를 갖고 있는 학생들 말고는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해서 특히 일반 편입은 정말로 힘든데 특히 인문계는 진짜 힘든데 그래도 보험은 아니지만 일단은 합격해놓고 근데 네가 이걸 보험으로 생각해서 썼지만은 결국 실질적으로 여기서 떨어질걸. 그러니까 편입은 변수가 너무 커. 음, 그리고 절대 성적대로 안 가. 어, 그러니까 이백팔십 명 일반 편입 그리고 학사 칠십오 명 뽑으니까 가능하다면 나는 점수가 그래도 평균과 뭐 밑에 있는 학생들은 가천대 한번 좀 노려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천대 같은 경우는 비중 자체가 내가 담당하고 있는 파트인 문법 비중이 좀 큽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내가 십이월 이십팔일 시험 보기 전에, 그리고 이제 십이월 이십팔일 그 주에, 십이월 이십팔일 그 주에 가천대도 시험이 있고 그 다음날 또 경기대도 시험이 있어. 그래서 특히 가천대도 그렇고 경기대도 그렇고 좀 문법 비중이 좀 큰 학교들이야. 어, 그래서 요 문법 비중이 큰 학교들은 내가 그 주에 좀 따로 시간을 내서 어떻게 해서든지 좀 특강을 해서 좀 최종 찍기 특강에서 좀 가천대, 경기대는 문법 비중을 좀 큰 학교들은 도와주려고 계획도 갖고 있고, 하여튼 그거는 추후 계획이 나오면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도 안내를 할 테니까 그렇게 하고, 가천대는 조심할 게 뭐냐, 과에 따라서 이게 좀 되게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인문자연으로 나뉘게 되는데, 가천대 같은 경우는 어떤 학과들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음, 영어만 백 퍼센트 들어가는 학교가, 학과가 있고, 또 어떤 학과들은 또 수학만 또 백 퍼센트 들어가는 학과가 있고, 근데 이제 특히 자연계 학생 조심할 게, 여기는 당연히 자연계 쪽인데 라고 생각했는데 영어 백 퍼센트인 데도 있어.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그래서 가천대는 모집 요강 꼭 확인해야 된다. 너는 당연히 자연계로서 당연히 여-, 수학 시험 보러 가겠구나라고 시험을 봤더니 막상 수학 안 보고 영어 백 퍼센트 황당한 거야. 음, 그래서 자연계 학생들 좀 확실히 확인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인문계 학생들은 어, 인문계 편입은 솔직히 너무 힘들어. 음, 그리고 가천대가 너희들이 무시할 수 있는 학교는 아니야. 물론 이제 이거 갖고서 뭐 또 가천대를 뭐 좋게 평가한다 또서 뭐 또 이상한 소리 하는 학생도 있긴 하겠지만, 근데 생각보다는 요새 수능 등급으로 생각보다 되게 높은 학교이기 때문에 나는 개인적으로 가천대를 한번 노려보는 게 어떻겠느냐. 특히 인문계 학생들은 정말로 편입이라는 게 상위권 학교 갈 수 있는 확률, 중앙대, 이대, 외대까지 포함해서 인문계는 한 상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그리고 정말 재수 좋은 애들은 이십 퍼센트 정도 들지만은 가는 경우도 있긴 해. 근데 이십 퍼센트가 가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보면 돼. 대부분 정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거기에 포함이 못 될 때는 혹시 모르잖아. 그러니까 물론 네가 이 학교 말고 여기보다 높은 학교를 당연히 붙을 거야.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험이라는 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또 인원도 그만큼 뽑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한 번 정도 지원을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일단은 가천대는 간단히 공통적으로 정보 제공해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동영상 다음 동영상으로 이제 수강생들을 위해서 세부적으로 수능 등급 비교하면서 학교 비교하면서 그렇게 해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내 핸드폰 번호를 아는 학생들은 핸드폰으로 혹시라도 내 현강 수강생이나
를 추가하다.
인강 수강생, 휴대폰 번호 아는 사람들은 아직 신청이 안 돼 있다면 휴대폰으로 신청을 해야 돼. 그래서 자기 이름과
그럼 서류 바꿔요.
폰 번호와
이렇게 해가지고 수학하고 영어
이름과 폰 번호와 그리고 저스틴 어떤 강좌를 수강했는지
그다음에 대학교가 서강대.
음, 그렇게 해서 교수님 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인데 저도 수강생으로 하는 동영상을 좀 바랍니다 라고 하면 뭐 내 수업을 하나라도 들은 학생들은 내가 무조건 다 제공할 테니까 그렇게 가도록 하고요. 혹시 내 휴대폰 번호를 모르는 학생이 몇 있을 수 있어. 내가 올해 좀 놓친 게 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은 나한테 이메일로 보내. 음, 이메일. 이메일 주소는 뭐 계속 공개하고 있습니다. with you
성적 평가랑 조건을 내서
justin naver dot com.
성적 서류 평가.
그래서 일로 메일 보내시면 제가 메일에다가 똑같이 이름 휴대폰으로 하면은 내가 문자로 답을 해줄 거야. 그래서 뭐 신청되었습니다라고 하면 그 이후부터 학교별로 하는 거 다 정보 제공해 줄 테니까. 알겠지? 그렇게 해서 일단은 공통 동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뭐 남은 기간 뭐 진짜 시간이 얼마 없고 원서 쓰고 이제 살 떨리고 이제 하는데 하여튼 최선을 끝까지 다해서 남은 기간에 진짜 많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거든. 되게 이 편입시험은 긴 시험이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 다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공통 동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 동영상 수강생 전용으로 해서 좀 더 자세히 얘기합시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